중평 6년 한나라의 조정이 기울자 동탁은 이를 틈타
친우 문원에게 경의를 표하며 동탁이 수도를 불태우고 황제를 납치하여 강제로 옮긴 이후 천하가 동요하고 백성들은 슬픔에 빠졌어. 어리석은 자나 지혜로운 자 모두가 같은 고통을 느끼고 있어. 제후들은 동탁의 군세가 강함을 두려워하여 각자 자기 의견만을 고집하며 감히 나서지 못하고 있어. 이때는 나라의 존망이 달린 중대한 시기였어. 나는 홀로 동탁을 토벌하고자 했으나 다행히도 맹덕형이 같은 뜻을 품고 도와주게 되었어. 이번 길은 앞날을 예측할 수 없으니 성공하여 대의를 이루거나 인생을 마칠 뿐 그 외에 다른 길은 없을 것이오. 그러니 그대는 나를 그리워하지 말길 바라오.
역적 동탁!
명령대로.
내겐 여포가 있.
동탁이 낙양을 동탁군의 우선 조조를 위해 조조가 부대를 이끌 조조의 부대가.
애송이! 어딜 가려는 것이냐? 죽여라!
맹덕형 조심하시오. 함께 돕겠소.
큰일이군.
앞에 있는 큰 강을 건너면 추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
맹덕 형장께서
위로하지 않아도 된다네. 잠깐의 패배는 중요하지 않지. 패배하더라도 나태하지 않고 패배를 통해 더 용맹해지는 것이야말로 난세에서 패권을 다투는 길이다. 헌데 자네의 계획이 어떤지 궁금하구려. 좋소. <laughs> 그 정도로 큰 뜻이 있다니 진정한 영웅이고 큰 은혜이니 말로도 부족하겠군. 나도 다른 일이 있어 먼저 가보기. 그래! 앞으로 인연이 닿으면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라오.
맹덕 형장
위로하지 않아도 된다네. 잠깐의 패배는 중요하지 않지. 패배하더라도 나태하지 않고 패배를 통해 더 용맹해지는 것이야말로 난세에서 패권을 다투는 길이다. 헌데 자네의 계획이 어떤지 궁금하구려. 좋소. <laughs> 그 정도로
앞에 성채가 있는 것.
몇 달 동안
잠깐만. 어두워지면 도적대가 쳐들어올 거야.
빨리 조금만 더 힘을 내자.
적에게 기회를 줘서는 안 돼.
그들이 방어시설을 세우는 것.
우리는 여기가 낯설고
좋아. 그럼
멈춰라! 누구?
우리는 두루 돌아다니.
철아, 너희는 그 도적놈들이
너!
잠깐.
아가씨는 저를.
서량군이 서쪽. 서량군은 다만 다행이군요.
그러하군.
이 성채의 관리들은
도적들을.
동감이네. 이 성에 좋소.
문원이 수고해 주셨.
여기를 터치, 여기를 터치.
이름 없는 도적을 처리하는데 아버지가 나설 필요는 없지요. 오래전부터
좋소.
이 성은
그렇네.
하늘이 우리 성을 돕는군요.
장군을 위해
병사들이 병영에
무장 한 명을 선택. 관평부대가 날이 저물어 가니
척후 보고에 따르면 적의 군세가 매우 강하여 정면으로 싸우는 게 불리합니다.
반드시 명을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두목이 함정에 빠지면 그 옆에 좌우 군들이 따를 것이고 그때 적의 후방을 차단하면 두목은 고립될
명을
명 받겠네.
것입니다.
받겠습니다.
적과 싸울 때는 두목을 먼저 잡아야 한다. 두목을 잡으면 나머지 도적들은 오합지졸이 되어 다 죽. 그래, 바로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오.
문을 열어라! 문을 열라고!
무식한 것들!
식량 어림없는
나는 성을, 너는 겨우 늙은이 주제에 깝치고 있었구나. 겨우 이 정도 실력인가? 정말 실망스럽군.
이 젊은 녀석 입만 살았군.
계란으로 바위 치는 거지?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용기가 있다면 와보거라. 300번이라도 다시 싸우겠다.
내 분노를 부르는군! 감히 이 몸을 모욕해!
<laughs> 뒷방 늙은이 주제에 헛소리란.
작은 변방이 성
바로 지금이다!
먼지가 자욱하군.
아니, 앞에 매복이 있다.
원군인가?
모두 조심하라.
참으로 천진난만하군!
지금 성 안의 백성을 위해 정의를 되찾아오겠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도적 문제는 아니 돼요.
이 성체 주변에는 도적
그렇다면
세상 일은 변화무쌍하지.
자네가 이곳에
문원 참. 동탁은 우리는 모두 예로부터 길이 멀고.
나라에는 자네 두 지금 적의 병력은 많고 우리 병
주공.
편지를
하지만 지금 우리
그건 어렵 공대의
여기를 터치, 여기를 터치. 재능을 가진 자는 모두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습니다.
알면서도 일부러 죽이는 것.
큰 일.
장군.
무슨 일로 이리
큰
여러분은 여기
대인.
대인께 복.
그렇습니다. 저희
백성들은
아, 대인.
네가 어질지 않으니 내가 의롭지 않다고 탓하지 말라.
주군 성의 제 부대 아이콘을 끌어 부대를 신속히 이동시키. 철광석도 부대 아이콘을 끌어 부대를 신속히 이동시. 잘하셨습니다. 성 논밭은 본
좋아요. 다시 농사를 지을 땅이 생겼습니다. 정말 감사.
또한 벌목장은
저희 집안은 대대로 목수입니다. 나무를 조각하는 명수들이.
잘하셨습니다. 성체 관절을 수리.
대인은 걱정 고집니다.
그것 또한
장사 시작합니다. 적은 원금으로 떼돈을 버는 대박 장사입니다.
지나가는 길에 놓치지 마세요.
그 장인 말이 맞아.
장사의 대인께서는.
아, 축하. 시간이요. 장사 시작합니다.
적은 원금으로 떼돈을 버는
지나가는 길에 놓치지 마세요. 대박 장사입니다. 아, 장사 시작합니다.
적은 원금으로 떼돈을 버는
지나가는 길에 놓치지 마세요. 대박 장사입니다. 요즘 이렇게 잘 속는
괘씸하군요.
주군을 위해 선보.
악덕 당인, 돈을
내 능력으로 대인 목숨만 소인은 장사.
이번에 되찾. 좋아요.
모두들 하고
무릇 방금 조이의 성체의 발전 이제 주군.
도둑놈들이.
어디서?
아가씨!
늑정이 손 안 나오면 이빨 다 뽑아버릴 테야.
계집애 입만 살았네.
휴.
잠깐!
어디서?
정말 막무가내.
올해의
안 됨.
대인께서 명 정말
참 훌륭한 관리시군요.
하늘이 우리
장.
주군.